자, 먼저 장소연 감독의 페퍼입니다. 1번 자리부터 아웃사이드 히터 이예림, 미들블로커 하혜진, 아포짓 첫 출전 테일러, 아웃사이드 히터 박정아, 미들블로커 장희, 이원정 세터, 그리고 한다혜 리베로입니다. 첫 서브, 테일러의 서브. 황민경이 받고 육서영 스파이크, 한다혜 리베로가 좋은 수비. 박정아 스파이크, 어택 커버 테일러. 다시 박정아가 직선으로 받아 올립니다. 빅토리아가 밀어넣기. 자, 네, 어렵게 어렵게 3단 올립니다만.
자, 포인트죠.
네, 포인트.
자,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게 좀 바뀌긴 바뀌어야 돼요.
네, 속상한 거죠.
그렇죠.
네, 빅토리아의 서브. 이예림이 받았고 박정아 길게 안쪽 득점 박정아.
자, 지금은 박정아의 타점, 코스 다 좋았어요.
네, 박수를 보내주고 있는 장소연 감독. 박정아 2득점째. 팀의 주장입니다. 6대8 페퍼. 박정아 서브 육서영 쪽 넘어갑니다만, 네, 맞고 나가면서 장유의 득점.
길어요.
황민경의 서브 날카롭게 가는 3세트 시작. 박정아 성공. 박정아가 2세트는 웜업존에 있었던 시간이 좀 절반 정도 됐었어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뭐 박정아 선수가 지금 이제 4득점째인데 어떻게 보면
네, 3세트의 빅토리아의 서브는 어떻게 될지. 이한비가 받고 박정아 짧게 봅니다. 빅토리아 서브 한 개로 끝내버립니다.
자, 그렇죠. 타이밍을 한 템포 됐어요. 올라가면서.
그렇습니다. 박정아 받고 이한비 다시 넘어옵니다. 어택커버 박정아. 이번엔 테일러가 때립니다만 이것을 받는군요. 육서영. 빅토리아 왼쪽에 황민경. 자, 디그 이후의 득점이 어디 쪽으로? 수비 이후에 득점은 어디로? 받아 올립니다. 슈퍼랠리 이후에 득점은 어디로? 해! 아, 랠리 이후에.